샬롬입니다. 세계로선교회 이종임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주받은 부모 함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이십이 절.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노아 가족은 다시 시작된 세상 첫 인류가 됩니다. 노아의 아들 함은 술 취한 아버지의 하체와 성적으로 상관하고 두 형제에게 알립니다. 하나님을 대신하는 아버지의 권위로 저주를 받게 됩니다. 주로 이집트, 가나안, 남아라비아, 에디오피아 등의 흑인종으로 계보를 이루어갑니다. 함의 아들 구스는 니므롯을 낳습니다. 니므롯의 님의 뜻은 높은 사람, 머랏은 반역, 대항하다는 뜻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반역하는 세상의 첫 용사입니다. 여호와를 대항하여 사람을 사냥하는 전쟁광입니다. 자신을 신격화하려는 첫 제국주의자입니다. 속담에 하나님 보시기에 무례한 권세를 부리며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가리켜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라는 세상 명성도 얻을 정도입니다. 최초의 국가를 만든 일그러진 영웅입니다. 그의 나라는 바벨, 이집트, 앗수르, 블레셋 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사냥하는 족속들의 이름이지요. 함의 또 다른 아들 가나안은 시돈, 헷, 여부스, 아모리, 기르가스, 히위, 하맛, 가사, 소돔과 고모라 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나라들 이름이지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일 때 니므롯은 시날 평지에 거류합니다. 바벨의 성읍과 탑을 건설하는데 서로 한마음이 됩니다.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자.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해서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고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보다 자기의 이름을 내고자 반항합니다. 피조물이 창조주의 위치에 가려는 반역이지요. 생육하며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반대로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성을 쌓던 가인이 생각나지요. 니므롯이 이 탑 꼭대기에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둡니다. 일 년에 한 차례씩 바알과 아세라 앞에서 성창들과 그룹 섹스를 하며 바알과 아세라가 구름을 만들어 비를 내리게 되면 풍요로워진다는 미혹의 신을 만든 것입니다. 니므롯이 죽고 난 후 아내 세미라미스는 불륜에서 아들을 낳아 담무스라 이름 짓습니다. 니므롯이 환생했다고 말하며 위기를 모면합니다.
아버지신, 여신, 아들신을 만들어낸 최초의 환생설 이론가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의 제우스 아버지신, 헤라 여신, 아들 주피터 신으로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셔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십니다. 도시 건설이 거쳐졌습니다. 그 이름은 바벨입니다. 바벨탑 이후 바벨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상징적인 용어로 계시록까지 쓰여집니다. 언약 백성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역사적 사건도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부여하신 권위와 질서는 가정과 가문을 지키는 중요한 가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육신의 아버지의 권위를 존중하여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은 고리타분한 것이 아닙니다. 질서, 평안, 자유를 얻게 하는 것입니다. 하늘과 육신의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 마음에 쏙 들어가게 하여 축복된 인생을 살게 하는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